예, 귀하고 복된 새벽에 나오신 우리 귀한 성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받으신 시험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이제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기도를 하죠. 이 사십 일 금식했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보통 우리 많은 분들이 사십 일 금식을 하다가 돌아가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처럼 힘들다는 거죠. 어, 그래서 아무튼 예수님이 사십 일 금식을 하셨, 하시면서 이제 세 가지 시험을 받게 되죠. 그 시험을 우리 주님께 미리 이 세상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수님이 시험을 받은 그 시험이 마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필요한 그런 시험이 우리에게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시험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미리 다 이기신 그런 시험이 있게 되죠. 첫 번째 시험은 사십 일 동안 금식해서 얼마나 배가 고프겠습니까? 그런데 마귀가 나타나가지고 돌덩이를 떡으로 만들라 그런 시험을 하게 되죠. 이 시험은 먹는 것이 먼저냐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냐는 그런 시험인데, 우리 대부분의 이 문제는 먹는 문제 때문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먹고 살기 위해서 양심도 팔고 먹기 살, 먹고 살기 위해서 비굴해지기도 하고 부유하게 살기 위해서 나의 가치도 집어 던지고 어, 이렇게. 그래서 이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있는 말씀 보시게 되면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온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예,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데 물론 떡 매우 중요합니다. 떡이 없이는 우리가 배고파서 정말 삼 일 굶으면 다 훔쳐먹는다는 그런 속담이 있듯이 우리가 정말 굶는다는 거, 이 먹는 거 문제가 매우 중요한데, 특별히 우리가 이 먹는 것 때문에 내 양심을 버린다거나 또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비굴해지는 그런 일이 없도록 우리는 늘 그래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시험은 성전 꼭대기에 데리고 올라가가지고 거기서 뛰어내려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이것은 이 하나님에 대한 그런 신뢰의 시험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산 꼭대기에 내리면 하나님의 사자들이 너의 발을 받쳐줄 것이다. 그러니 뛰어내려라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죠. 이에 대해서 마태복음 칠 장 사 장 칠 절을 보시게 되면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는 말씀으로 어, 마귀의 그 유혹을 물리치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자기가 늘 함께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여러 가지 시험이 많고 여러 가지 유혹이 많이 있지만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뭔가 하면 우리가 뭐 성전 꼭대기에 뛰어내리는 그런 일이 없겠지만은 그러나 모든 일에 있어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고 우리가 어떤 환경에서 우리 하나님이 늘 함께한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결국 잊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을 시험하는 그런 일에 대해서 우리가 그것에 순복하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시험을 물리칠 수 있는 우리가 돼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 시험은 그저 마귀가 천하만국을 다 보여주면서 모든 영광을 보여주면서 자기에게 절하면 이 모든 것을 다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러자 사, 마태복음 사 장 십 절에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지 네가 내가 온 천하를 다 준다고 나는 결코 하나님을 떠나지 않겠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시험의 목적을 성취하기 위한 방법에 대한 그런 시험인데, 예수님께서는 사실 사단에게 넘어간 그런 천하만국 권세를 다 다시 되찾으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사단의 유혹에 빠져서 거짓말하고 속이고 막 유혹하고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데, 우리 주님께서는 십자가에서 그 모든 유혹을 다 물리치시고 승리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통해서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지 온 천하 만민에 절한다고 우리에게 그런 것들이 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는 이 시험을 통해서 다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도 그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이 예수님의 공생애 동안에 가장 유혹이 되었던 이 문제들인데, 이 무리들은, 많은 무리들은 예수님의 기적을 행한 것을 보게 되는, 특별히 많은 떡만 보고 배부른 까닭에 예수님을 쫓았던 사람들도 굉장히 많, 많이 있었고요. 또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셔야 그 모든 것을 이기고 승리한다는 사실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마치 죽음의 순간에 그 하나님에 대한 신뢰에 대한 문제를 시험했던 그 예수님께서, 그래서 마지막까지 우리 주님께서는 눈물을 흘리면서 정말 땀이 핏방울이 되도록 이렇게 기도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뭐냐? 오늘날 저분들도 함께하는 것은 바로 기도밖에 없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먹는 문제, 또 명예 문제, 또 여러 가지 천하만국의 모든 것들을 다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의 모든 기도가 응답이 되는 것이고, 이 사단 마귀의 유혹에서 이길 수 있는 힘이 바로 기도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날에 얼마나 많은 수많은 유혹들이 많습니까? 정말 눈, 눈만 뜨면 유혹이고 티비를 봐도 무엇을 봐도 다 유혹들인데 그 유혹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은 바로 기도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 바로 예수님께서 기도로 이 모든 유혹을 다 이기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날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이 여러 가지가 굉장히 많은데 특별히 우리가 기도할 것은 뭔가 하면 우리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될 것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 우리 자녀들이 얼마나 험한 세상에 노출되어 있습니까? 정말 요즘에 대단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위험에 이런 어려운 그런 사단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우리 자녀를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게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하지 않고는 이 세상의 유혹을 이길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게 되면 우리 주님께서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자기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였은즉 시험을 받은 자들을 능히 도우시니라. 우리 주님께서는 시험을 다 받아봤어요. 그래서 그 시험을 다 받아봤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게 되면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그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와주시겠다 주님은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기도를 하게 되는데 오늘날 저분들이 살아가면서 아이고 새벽마다 날마다 기도한다는 것이 쉬운, 쉽진 않죠. 그러나 우리가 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이 기도를 통해서 기도가 저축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기도를 통해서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그 고난을 우리가 능히 이길 수 있는 힘이 어디서 나오냐? 바로 기도에서 나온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우리 자녀를 위해서 오늘도 기도를 아낌없이 시간을 들여서 정성을 다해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생길이 우리의 자녀들이 길이 활짝 열리고 어떤 시험에도 이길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